여러분 반갑습니다. 세바시대학 5기 이승희입니다. 가끔 보면 5개 국어를 하는 사람을 보잖아요. 저는 그런 사람을 보고 부러워한 적이 있는데요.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그렇게 했을까? 그런데 제가 30년간 음악학원을 운영하면서 저도 5개의 악기를 다루게 되었습니다. 피아노, 플룻, 바이올린, 기타, 드럼을 연주하고 누구보다도 잘 가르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5개의 악기를 연주하며 음악과 함께 하는 동안 저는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발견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제가 발붙이고 서 있는 이 현실이 바로 이곳이 천국이고 행복이라는 것인데요. 어릴 때 저희 아버지는 나쁜 남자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께서는 천사들의 합창을 들으셨다고 합니다. 많은 무리의 천사들이 멋진 화음으로 노래를 하는데 너무 아름다웠다고 해요. 그래서 어머니는 큰 위안과 어려움을 이겨나갈 힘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런 천사의 아름다운 소리를 3번이나 들으셨다고 하니 저도 얼마나 그 천사의 아름다운 하모니가 듣고 싶었겠습니까? 지금은 제가 교회 반주로 38년 차 봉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자의적인 것이 아닙니다. 제가 어릴 적 들었던 이야기 중에 반주자가 하늘나라에 가면 이 세상에서 보지 못한 어마어마한 크고 멋진 악기로 연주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거기에서 멋진 악기로 연주를 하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내 순서가 올 수 있겠나. 우리나라 반주자가 몇 명일 것 같으세요? 우리나라에만 교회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반주자가 몇 명일 것 같으세요? 지금 천국은 한 세대만 가지 않잖아요. 그 이전부터 따지면 모두 몇 명이나 될 것인지 헤아리기가 너무 어려웠고 그 경쟁력을 뚫을 수 있을까 고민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잘하고 싶었고 나도 그곳에서 연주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공부하고 노력하며 실력을 갈고 닦아 어느새 저는 건반에서 제가 원하는 대로 자유자재로 연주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10년 전쯤 반주로 봉사하던 어느 날 세계 여러 나라를 다니시며 선교활동을 하시는 어느 목사님께서 저의 반주를 보시고 세계 top 5 안에 든다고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그 얘기를 듣는 순간 그동안 나의 노력과 바램들에 대한 응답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갖고 정진하든 간에 누구에게나 흔들리거나 방황하는 그런 순간이 찾아오잖아요. 저에게도 그런 순간이 예고도 없이 불쑥 찾아왔던 겁니다. 천국은 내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른 모양이나 형태일 수도 있겠다. 하늘에서 악기를 연주하는 자가 안 될 수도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자 마음이 좀 힘들어졌습니다. 제 목표이자 삶의 방향을 상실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며칠, 아니 몇 주를 고민하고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런데 문득 지난 세월이 쭉 떠오르는 거예요. 30여 년 반주자로 살아오면서 또 음악학원을 운영하면서 겪었던 일들을 추억하니까 걱정과 우울이 사라졌습니다. 함께 모여서 악기를 연주하는 모습, 음악을 연주하면서 다들 충만해져 있는 그런 모습, 다 같이 한마음이 되어 웃는 모습이 떠오르니까 행복이 멀리 있는 게 아니었구나 싶더라고요. 저는 저희 학원에 자매나 형제 또는 친한 친구가 같이 다니면 음악으로 소통할 수 있게 합주를 만들어주고 싶어요. 그래서 함께 연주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합니다. 한 사례로 쌍둥이 형제가 미국에서 몇 년간 살다가 3학년 때 저희 학원에 오게 되면서 두 형제가 피아노와 바이올린 두 가지 악기를 같이 배웠답니다. 이 쌍둥이 형제는 매주 배운 바이올린으로 아픈 할머니께 연주를 해드려서 기쁨을 드리게 되었고, 매주 성장하는 모습이 너무나 즐거워 보여서 학교 선생님이신 어머니까지도 바이올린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세 모자가 함께 바이올린으로 연주를 했고, 그 연주회에 참석하신 모두가 부러워했고 감동을 받으셨습니다. 또 한 사례로 모 선교단체 어린이 합주 지도로 3년간 재능 기부를 한 일이 있는데요. 전국의 아이들이 몇 번 만나서 함께 연습하고 마지막 날 페스티벌 무대에 올라서 연주를 해야 했습니다. 그때 코 올리고 말썽 부리던 아이들이 고사리 같은 손으로 악기를 하나씩 배우고 연습하여 페스티벌에서 멋진 연주를 해내고 기쁨으로 가득 찼던 그 순간들. 그때 그 합주하던 아이들은 학교를 위해서 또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나라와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며 연주하는 귀한 아이들이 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나의 학생들이 연주하는 그 음악들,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던 그 멜로디들이 내게는 천사들의 하모니였던 겁니다. 마치 그게 우리 어머니가 들었던 천사들의 아름다운 노래처럼요. 음악을 통해 사람을 이어주고 반주를 통해 사람들의 믿음을 지지해주는 지금 이곳이 내게는 천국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네, 여러분, 행복은 먼 미래에 있지 않고요. 저기 멀고 먼 어떤 곳에 있지도 않습니다. 행복은 내가 열심히 사는 이곳, 내가 악기를 연주하는 지금, 다른 사람과 하모니를 이루며 함께하는 여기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